연애의 참견에 소개된 한 사연입니다. 남자는 자꾸만 자신이 중산층이라고 주장하면서 자랑하고 여자친구의 집안을 무시하는데요. 그런데 남자, 직접적으로 돈을 보여주기보다는 와인 취향, 악기 연주 능력, 대리석 인테리어 등을 보여주면서 은근히 중산층임을 과시합니다. 흔히 상류층 사람들이 이렇게 그들만의 취향을 과시하는 모습이 여러분들에게도 낯설지는 않을 겁니다. 그들은 스스로를 서민들과 구별지으려는 듯한 무언가를 자꾸 드러내는데요. 이게 대체 뭘까요? 뭔가를 이용해서 자꾸만 차별화하는 듯한 느낌. 그들은 지금 문화를 통해 구별짓고 있는 건데요. 과거에 이미 이러한 현상을 발견한 사람이 있습니다. 프랑스의 사회학자 부르디외인데요. 어떤 내용인지 지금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사회학자들이 어떻게 상류층이 대대손손 상류층이란 지위를 유지하는지 저마다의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그중 부르디외는 바로 문화를 통해 계급이 대물림된다고 주장하는데요. 이를 설명하기에 앞서 부르디외는 현대사회에 세 가지 자본이 있다고 설명합니다. 현금이나 부동산과 같은 경제자본, 연줄 인맥, 네트워크 등의 사회자본, 마지막으로 매너, 예술 취향, 학벌 등의 문화자본이 그것입니다. 부르디외는 특히 문화자본에 집중하는데요. 그의 저서 구별짓기에서 상류층들이 다른 계급 사람들을 상류층으로 쉽게 유입되지 못하도록 막기 위해 일반 사람들과 다른 그들만의 음악 취향이나 미적 감각, 취미 등을 공유한다고 설명합니다. 졸부란 표현에서 볼 수 있듯이 단지 돈, 즉 경제자본이 많다고 해서 상류층이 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과 비슷한 문화적 취향을 가지고 있어야 같은 그룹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것이죠. 문화자본이 중요한 진짜 이유는 따로 있는데요. 바로 문화자본을 통해 은밀하게 계급 간 경계가 뚜렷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대체 이 문화자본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생기는 걸까요? 경제자본은 돈을 벌어서 쌓으면 축적되고 사회자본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인맥을 넓히는 것인데 문화자본이라는 것은 어디서 나타나는 것일까요? 부르디외는 이 문화자본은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자라는 동안 환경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얻어진다고 설명합니다. 이렇게 얻어진 문화적 취향을 아비투스라고 하는데요. 아비투스는 사회화 과정을 거쳐 형성되는 개인의 영구적인 성향체계입니다. 예를 들어 부자 동네에 사는 갑돌이는 클래식을 즐겨 듣고 취미는 승마이며 와인을 자주 마십니다. 어려서부터 부모님을 따라 클래식 공연을 보러 다녔고 명문 사립학교에서 승마를 배웠으며 주변 친구들이 와인을 자주 마셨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런 취향이 생겨났죠.
평범한 집안에서 자란 을돌이는 힙합을 좋아하고 농구가 취미이며 힘들 때는 소주를 마십니다. 이 역시 어려서부터 일련의 성장 과정을 거쳐 얻어진 취향이죠. 즉 이것이 둘의 아비투스이며 이 아비투스만으로도 두 사람의 계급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아비투스가 중요한 이유는 아비투스로 자신의 계급을 드러낼 뿐 아니라 계급을 공고히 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부르디외는 문화자본을 통해 경제자본과 사회자본 등 다른 자본까지도 쉽게 획득하여 상류층의 계급을 더 뚜렷하게 만든다고 설명합니다. 예를 들어 골프를 좋아하는 김 사장님은 골프 모임에서 다른 사장님들과 인맥을 쌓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그들과 서로 도움을 주고받으며 사업을 확장해 경제자본을 획득할 가능성이 높아지죠. 정리하자면 문화자본은 구별짓기 수단으로 사용될 뿐 아니라 새로운 자본 획득에도 도움이 되어 결과적으로 계급 재생산에 기여한다는 것이 부르디외가 말하고자 한 핵심입니다. 이전까지 다른 학자들이 경제자본에만 집중했던 것과 달리 최초로 문화적 요소를 이용해 계급 재생산을 설명했다는 점에서 의의가 있죠. 저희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